오버워치2가 되면서 5명이 되었죠. 그래서 화물은 보통 혼자서 밉니다. 근데 3명이 밀면 더 빠르다는 것 알고 계신가요? 오늘은 기본적이지만 알아야 할 정보를 정리해봤습니다. 오버워치 밀기 전장의 로봇은 혼자 붙으나 다수가 붙으나 동일한 속도를 갖지만 바리게이트를 밀 때는 차이가 생깁니다. 테스트해보고 처음 알았습니다. 거점에 도달하면 약 10초의 대기시간을 갖죠. 화물을 혼자 민다면 속도가 117, 2명일 때 1.165, 3명일 때 1.33입니다. 그리고 화물 주위에 있으면 초당 10의 체력을 회복하죠. 쟁탈에서 혼자 점령하면 8초, 2명 5초, 3명 4초입니다. 이는 플래시포인트에도 적용되며 격돌에도 적용됩니다. 시간은 좀 다르지만 3명까지 버프가 있다는 것은 동일합니다. 그리고 화물이 거점에 도달했을 때 대기 시간이 있습니다. 리알토는 5초씩, 지브롤터 7.5초씩, 샴발리와 서킬 로얄 10초씩, 도라도 A 15초, B 문 앞 5초, 쓰레기촌과 하바나 12초씩, 66번 국도는 15초, 15초입니다. 눈만이 7초, 5초, 미드타운 20초, 10초, 블리자드 월드 왕의 길 12초, 8초, 할리우드 5초, 15초, 아이헨발데 3초, 7초, 20초, 파라이소 20초, 15초.